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보편적 이성에서 이제 다원적 지성 혹은 다원적 경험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성과 인간의 관계에서 고대 그리스의 초월적 이성, 그리고 데카르트의 주체적 이성적 주체, 로크의 경험 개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성의 빈곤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이성에 대해서는 이제 고대부터 인간은 정신적 존재 혹은 영혼적 존재, 다른 말로는 뭐 사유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모든 걸 포괄해서 이성, 로고스 혹은 누스, 지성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보편적 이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으며, 이제 근대를 넘어서 현대로 들어오고 또 현대를 넘어서 포스트 모던 시대로 들어오면 이성이 빈곤하다, 허구다라고 다 이제 폭로 내지는 비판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제 이 쇼펜하우어라는 분이 의지와 지상, 표상으로서 세계, 의지와 표상으로서 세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분은 포스트 모던 이전인데요. 이 쇼펜하우어를 이어받다기보다는 영향을 받은 쇼펜하우어는 칸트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칸트의 거의 후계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칸트의 저서를 정말 꼼꼼히 보고 비판해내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직접적이고 절대적으로 인식하고 관조하며 인지하는 이성의 허구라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 이성이 허구라고 폭로해버리는 거죠. 이 쇼펜하우어는. 이 쇼펜하우어의 영향을 받은 분은 니체예요. 그리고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이 니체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이성의 죽음을 외치는 거죠. 여기서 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칸트에 의해 우리의 인식에 전적으로 영원히 차단된 모든 경험의 가능성을 초월하는 영역으로, 경험을 초월하는, 그래서 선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월하는 영역으로 흡사 쌍두마차를 몰고 가듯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독자들을 이성이라는 허구를 믿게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성이 있다는 걸 전제하에 그 이성은 경험적인 게 아니고 선험적인 것, 또 다른 말로는 초월적인 것이라고 믿기만 하면 그 영역에서는 유대화해가는 낙관적인 근대 기독교 정신의 근본적인 교리들이 직접적으로 계시되고 아름답기 그지없이 꾸며지는 거다 이라고 말하는 거죠. 니체도 비판할 때 플라톤의 기독교 근본주의, 그리고 플라톤의 윤리 근본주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도덕적 근본주의와 기독교, 그리고 칸트로 이어지는 윤리 이론을 비판하거든요. 근데 그 비판하는 게 누구부터 시작되냐면 이 쇼펜하우어부터 영향을 받아서 니체가 또 플라톤, 기독교, 기독교 이 윤리 근본주의, 그리고 칸트로 이어지는 걸 비판합니다. 그 출발점에 누가 있냐면 이분 쇼펜하우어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라는 책이죠. 여기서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철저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잘 읽고 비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성이 허구라고 말합니다. 저희가 지금 보편적 이성에서 다원적 경험 혹은 지성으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고대, 근대, 데카르트, 고대는 플라톤, 근대에서는 데카르트, 그리고 또 확실성의 탐구로 이어지기 때문에 로크의 경험 개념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칸트는 이제 그냥 스케치만 하고 살짝 하고 넘어갔거든요. 그리고 이성이 견고하게 있었는데 보편적 이성이라고 모두가 다 이성을 갖고 있다고 전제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근대에 넘어와서 쇼펜하우어부터 시작해서 그 외 여러 유럽, 독일, 그리고 영미 철학권 쪽에 있는 사람들이 비판합니다. 특히 저희들은 듀이를 중심으로 보고 있어요. 자연주의. 이 자연주의라고 할 때는 니체, 쇼펜하우어, 아니 쇼펜하우어는 뺍니다. 취소. 이 니체와 듀이와 후기 비트겐슈타인이라고 있어요. 후기 비트겐슈타인 그리고 메를로 퐁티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자연주의를 할 수 있는데, 특별히 듀이를 중심으로 듀이의 경험 개념, 그리고 경험에 대한 발생론적 접근, 그리고 경험을 재구성합니다. 근대에 있었던 경험론자들, 그 영국의 경험론자들의 경험과 똑같지 않거든요. 그걸 재구성해냅니다. 그리고 그 재구성해낸 과정에서 지성 개념을 인텔리전스라고 지능에 가깝겠습니다. 지성이라고 이성을 대체할 개념을 탄생시키는 거죠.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라는 개념을 진리라고 하지 않고 보증된 언명 가능성이라고 말합니다. 혹은 유용성이라고 하는 거죠. 정리하면 보편적 이성에서 다원적 경험으로 지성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경험의 발생론적 접근 방법, 그 다음 이 경험의 발생론적 접근 방법으로 경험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경험과 함께 지성이 재구성되는 겁니다. 이성을 대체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진리가 보증된 언명 가능성으로 됩니다. 오늘날 이성의 편집증이라고 말합니다. 이 리오타르라는 분은 이성의 편집증에서 벗어나 철학적 탐구를 이성이 아니라 다른 어떤 개념을 활용하여 수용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또 철학의 자리를 객관주의나 상대주의 관점에 벗어나서 제3의 입장에서 철학을 한다는 게 가능할까? 객관주의라고 말하면 이성으로, 이성에 있고 그 이성을 중심으로 바탕으로 철학을 수행해야 되는데, 이성의 편집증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또 객관주의, 이성주의에서 벗어나서 철학을 하는 게 가능할까? 혹은 아예 상대주의라고 말하는 이성의 편집증이라고 말합니다. 장 포스트 모던적 조건이라는 책에서요. 여기서 리오타르가 말하는 이성의 편집증은 이 호르카이머라고 있어요.
이분이 호르크하이머에 따르면 뭐라고 말하냐면 박해를 논리적으로 다루는 이론의 기초가 되는 광기적인 편집증은 이성의 패러다임뿐만 아니라 목표에 대한 단순한 추구를 본질로 하는 이성의 모든 형식 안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재현한다. 철학적 욕망에서 비롯된 철학적 오류라고 할 수 있는 철학 이성의 질병은 자연을 지배하려는 인간의 욕망에 그 뿌리를 두고 있고 그 치유는 최근에 증상을 치료하는 데 달리는 것이 아니라 근원적으로 질병의 본질을 통찰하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호르크하이머의 도구적 이성 비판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이성 부제가 이성의 상실이거든요. 현대 철학자들이 와서는 대부분 이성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노골적으로 포스트 모던적 조건에서는 이성을 편집증이라고 너무 집요하게 이성을 추구했다는 거죠. 장 프랑스와 리오타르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성의 편집증에서 벗어나서 이성 없이 철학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요. 또 객관주의나 상대주의를 벗어나서 둘 중에 하나를 벗어나서 제3의 입장에서 철학을 한다는 게 학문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이 학문을 한다는 것은 과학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학적 사유와 과학적 사유는 지식이니까요. 지식이 참이어야 되겠죠. 과학이 거짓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참으로 참인 진리 안에서 새로운 인간들에게 유용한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참인지 아닌지를 밝혀내는 학문, 지식을 지식으로 만드는 게 철학에서 하는 조건이었어요. 근데 대부분 그 지식의 조건은 이성을 토대로 했죠. 서구의 전통 철학자들에게 이 이성의 편집증에서 벗어난다는, 그리고 제3의 입장에서 철학을 한다는 질문이, 이 질문 자체가 그릇된 것이죠. 전통 철학자들이 봤을 때는 이성의 편집증에서 벗어난다는 것, 이성 없이 철학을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전통 철학자들에게는. 근데 현대 철학자들에게는 이성 없이도 학문이 가능하고 지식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아가 이성 없이 인간의 본질, 인간의 구조, 생각의 구조든 인간의 구조든 자연의 구조를 설명하는 것과 학문적 탐구를 수행한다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누구의 관점에서요? 전통 철학자들의 관점에서요. 그렇지만 현대 철학자들의 관점에서는 과거에 말도 안 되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전통 철학자들이 생각하는 게 이제는 이성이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20세기 후반 철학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칸트처럼 이성 비판에 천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칸트도 이성을 비판해서 이성을 더 견고하게 만들었는데 20세기 후반 철학자들은 칸트의 처럼 이성을 집착하긴 하는데 그 이성이 문제가 있고 허구다라고 이 쇼펜하우어부터 칸트의 철학을 했던 이분부터 이성은 허구다라고 비판하고 이분의 생각을 이어받았던 니체도 그리고 듀이라는 분도 이성이 허구다라고 말합니다. 이성을 옹호하는 진영에 따르면 철학의 과제는 하나의 이성 개념을 다른 이성 개념과 완고하게 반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상호 간의 비판을 증진시키는 것이며, 그리하여 가능하다면 현실 가운데 있는 두 개념의 화해를 정신적 영역에서 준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반면 이성을 거부하는 진영에 따르면 이성의 질서를 파괴하는 자는 항상 나타났다는 사실에 사람들은 놀랄 것이라는 거죠. 조금 전에 이성을 파괴하는 쇼펜하우어, 니체, 리오타르 이런 분들을 살펴봤고 이 외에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성의 질서를 파괴하는 자가 항상 나타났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놀랄 거라는 거죠. 이성에 대한 이런 회의, 이런 비판은 과학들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메타 언어에 대한 비판, 다시 말해서 형이상학의 몰락으로부터 유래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성은 20세기 후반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인 푸코, 데리다, 리오타르, 방금 보았던 로티, 니체 여러 분들을 통해서 해체적 분석을 통해서 비판되었습니다. 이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에 따르면 이성이나 합리성은 정치적, 사회적 현상의 부산물이거나 은유적 사물이라는 거죠. 진리가 아니고 은유에 의한 사물이다. 그래서 인간 행위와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성과 합리성의 허상은 허구라고 말씀드렸죠. 허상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에게 이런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에 의한 급진적인 담론의 급속한 확산으로 이성은 뿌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철학적 미아가 되고 마는 것이죠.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의 공허, 이들의 공헌이 무엇이냐면 이성의 공허한 실체, 허상을 드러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성이 공허하다는 것은 허상이라는 것, 허구라는 걸 철저하게 비판해냈는데, 드러냈는데, 이들은 이제 이성이 없이, 이성은 객관의 기준이고 진리의 기준입니다. 이성이 진리를 포착하는 거니까요. 근데 이성이 없다고 그러면 진리가 포착이 안 되죠. 그래서 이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성에 대한 급진적인 비판을 넘어서 뚜렷한 대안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성을 해체시켰고 진리도 해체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진리는 없습니다. 이성도 없고. 그러면 이제 모든 보편적 기준이, 그리고 객관적 타당한 기준, 확실성의 기준이 없어진 거죠. 모두가 불확실해지고 비진리가 돼버리는 건데, 그런 다음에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데 대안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자연주의 철학자들은 대안을 제시하는 거죠. 특히 듀이는 경험 개념과 지성 개념을 재구성해서 제안합니다. 그래서 대안적 사유나 철학적 방법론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듀이 같은 경우는 경험론적 방법을 제시합니다. 선험적 방법과 대비되는 거죠. 초월적 방법과도 대비되고요. 다수의 현대 철학자들, 이 현대 철학자들이 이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기에 앞서 방금 말씀드렸던 실용주의를 집대성한 듀이 역시 이 이성과 진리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 경험의 재구성, 지성의 재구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포스트 모던적이고 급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듀이는 포스트 모던 철학자들이 근대의 기획의 실패, 근대 철학자들의 기획의 실패를 지적했고, 그것과 함께 탈이성의 시대, 철학의 종말의 시대를 주장하기 이전에, 그리고 포스트 모던 물결이 일어나기 전에 니체가 독일에서 등장했을 때처럼 듀이는 미국에서 이런 물결이 일어나기 전에 이성의 허구를 깨트려보고 철학의 종말을 깨트려 본 겁니다. 그 낡은 이성의 허구성과 전통 철학의 방법론, 선험적 방법론, 초월적 방법론, 그 외에 사유만 가지고 하는 거, 관찰 실험이 없이 그냥 관조와 그런 방식으로 했던 것들을 비판하는 겁니다. 그걸 깨뜨려보고 지성의 시대, 그리고 철학의 재구성의 시대를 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듀이는 새 시대를 이끌어갈 철학적 개념으로 경험 개념과 지성 개념을 창안하여서 이 경험과 지성을 가지고 철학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해소하는데 가장 유용한 도구로 작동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듀이가 이런 말을 했을 때는 교육 철학자로 혹은 진부한 철학자로 한물간 실용주의자로 생각했습니다. 당시 철학자들은 듀이가 재구성한 철학에 대하여 주목하기보다는 무시하거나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런 것은 철학의 방법이 아니고 더 진지한 어떤 도구, 확실성의 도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편견들에도 불구하고 듀이가 재구성한 철학은 실용주의 혹은 자연주의, 도구주의, 다양한 말로 쓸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일군의 영미 철학자들은 분석 철학을 하던 분들이 계셨어요. 언어 철학을. 그분들이 실용주의적 전이를 합니다. 그들의 시대보다 현재 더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듀이의 시대 때는 물관 철학으로 봤는데 오늘날 21세기에 분석 철학을 했던 분들, 당시에 실용주의가 별로 쓸모없는 이론이라고 했던 분들이 다시 듀이의 철학을 보니까 훌륭한 철학이구나, 그리고 진짜 유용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실용주의적 전회, 턴을 한 거죠. 돌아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년 뒤에 다시 다 돌아서 버리는 거죠. 통해서 그의 시대보다 현재 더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듀이의 사유를 그분들이 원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에 전직 대통령도 그렇고 뭐 실용주의적 관점, 뭐 이런 실용주의적 경제 이런 말과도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많이 쓰고 있어요. 실용 중도 노선 뭐 이렇게 듀이의 사유를 원용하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같은 상황은 과거에 이 또 한 분의 실용주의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실용주의 윌리엄 제임스, 심리학의 원리를 썼던 분이에요. 이분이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듀이가 지성적인 방법을 가지고 나타났을 때, 지성을 재구성해서 갖고 나타났을 때 그의 입장은 합리주의 철학자들에게 아주 심각한 공격과 지독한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 제임스에 따르면, 이분에 따르면요, 새로운 이론들은 처음에는 불합리하다고 공격받다가 처음에는 공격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참이긴 하지만 뻔하고 의미 없다고 인정됩니다. 처음에는 아예 불필요한 거야 라고 비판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이론이 잘 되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공격했던 사람들이 다음에는 참이긴 하지만 뻔한 이론이고 무의미해 라고 합니다. 근데 마지막 단계, 마치 그 전에 방탄소년단들이 무명했을 때는 아무도 관심을 받지 않고 있다가 조금 더 유명해지니까 아, 나도 방탄 노래 들어봤어, BTS 알아 정도 하다가 지금 1, 2위 2주 연속 1위 하니까 아, 난 처음부터 방탄 팬이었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정확하게 맞진 않지만 마지막에는 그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자신이 그것을 발견했다고 주장할 만큼 중요해진다는 거죠. 이분이 그렇게 말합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듀이가 처음에 지성의 방금 말씀드렸던 경험과 지성을 갖고 나왔을 때 사람들은 불합리하다고 공격했어요. 그 다음에는 맞긴 맞지만 무의미해. 그러더니 이제 막 이 이론이 사람들에게 호의 그리고 호응을 얻으니까 자기가 처음에 발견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당시 제임스는 자신을 포함하여 그 당시 제임스 시대 100년 전에 철학에 관한 듀이식의 논의가 이 세 단계 중 불합리하다고 공격받는 것 하나, 그 다음에 맞긴 하지만 무의미하고 인정할 수 없다. 마지막은 내가 발견했다 주장할 만큼 처음에는 첫 단계였다고 합니다. 어떤 점에서는 2단계 시작됐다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거든요. 내가 발견, 나도 이런 생각을 했다라고 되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나 이 책을 쓰고 나서 지금 시간이 흘렀더니 많은 사람들이 실용주의로 전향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래의 철학적 상황은 일군의 철학자들이 실용주의적 전환을 통해서 본인들이 듀이의 생각을 이제 사람들에게 이성 이후의 지성 개념 혹은 이런 방식의 철학이 가능하다. 듀이의 철학이 3단계로 안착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선견지명이 있었던 분입니다. 이분이. 당시 사람들이 우습게 봤는데 우스운 이론이 아니다. 우스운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에는 이제 경험 1, 경험에 대한 발생론 접근입니다. 경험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생각하는 거죠. 윌리엄 이분 에드워드 윌슨 통섭이라는 책 썼습니다. 통섭, Consilience라는 책인데요. 모든 걸 통합하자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통합이나 통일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consilience를 쓴 거죠. 이 통섭에 의한 지식이 우리의 실제 세계에 대한 명확한 관점을 제공할 거라고 말합니다. 이 윌슨은. 이 윌슨에 따르면 오늘날 자연과학은 근래의 사회과학과 인문학의 경계로 그 범위를 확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연과학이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철학과 무슨 관계가 있냐? 아니요. 자연과학과 이 철학과 그리고 인문학, 통틀어서 인문학이죠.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이 하나로 통섭돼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과학은 근래 사회과학과 인문학의 경계로 그 범위를 확장해서 영역을 한데로 묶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학만 발전해서 안 되고 분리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 함께 같이 통섭, consilience 돼야 되는 겁니다. 한데 묶어서 같이 가는 거죠.
인간의 조건을 이해하는 유일한 길은 모든 방법들을 한데 묶어서 통합적 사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통합적 비판적 사고를 한데 묶어서 그것들 사이에서 인식론의 연계를 만드는데 이렇다 할 진전을 이루지 못했어요. 인간의 조건을 이해하는 유일한 길은 모든 방법들을 한데 묶는 것 뿐인데 이걸 한데 묶지 않고 따로따로 파편적으로 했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이해가 진전을 이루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윌슨에게 지식의 통일, 통섭은 서로 다른 학문 분과들을 넘나들며 여러 단계를 넘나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철학과 과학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본 겁니다. 그렇게 발전했는데 지금은 이성뿐만 아니라 전체가 통섭돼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들 사이에 인식론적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서로 다른 학문 분과들을 넘나들며 인과적인 설명들을 아울릴 필요가 있다는 거죠. 윌슨은 자신을 비롯한 많은 사상가들이 자연과학과 자연과학의 중요성과 그것의 사회과학과 인문학의 통일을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하게 고려할 때가 되었다고. 지금 에드워드 윌슨 이분은 생물학자인데 살아계세요, 지금도. 그래서 통섭을 이야기합니다. 어느 때보다 심각하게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생각을 윌슨이 하기 이전에 존 듀이라는 분이 윌슨은 그저 단순한 동반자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식의 체계의 기초를 다지는 통합, 그리고 학문 분과들을 아우르는 통합 개념, 이 통섭 개념을 제시하면서 역사를 합니다. 이게 분과로 나눠지면 안 되고 함께 통합돼야 된다. 그래서 confluence를 제시합니다. 최근 이러한 통섭의 요구에 대한 윌슨식의 사유는 이미 듀이라는 분이 20세기의 초반에 그의 사유 속에 녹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연과학과 인문학을 통합해서 연결해서 학문을 해야 된다. 그전 사람들은 그냥 계속 사유나 관조, 그 이성으로만 했던 거죠. 감성은 오류를 많이 범하니까요. 데카르트가 굉장히 많이 했고 합리론자들, 그리고 칸트도 지식의 토대를 만들려고 했는데 거의 이성, 언어 비판, 이성으로만 한 거죠. 인식론을 가지고. 듀이가 우리의 경험의 실제적 그리고 이상적이라는 두 개의 세계를 분리시킬 필요성을 없애버리는 자연주의적 연결, 이제 이분은 통섭이라고 얘기했지만 듀이는 자연주의적 연결, naturalistic link라고 할 수 있어요. 연결을 통해서 자연주의와 인간주의, 인문주의 사상의 이 성가시고 무익한 갈등들을 종결합니다. 종결, 종식시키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해서 자연과학과 철학이 분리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철학을 토대로 자연과학을 성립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둘이 같이 하자는 거죠.
듀이는 통합의 어떤 개념에 만드는 것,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식이 통일 내지는 결합되어야 한다는 어떤 선언을 하는 게 아니고요. 거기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서 근대 방식 말고 지식이 우리에게 발생하는지, 어떻게 지식이 성립하는지, 어떻게 지식이 자연과학까지 연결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냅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식이 우리에게 발생하는지와 우리와 지식이 어떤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해명함으로써, 설명함으로써 학문의 통합을 시도하는 거죠. 통섭처럼 학문의 통합을 시도합니다. 듀이는 통합의 대표적인 사례를 자연주의와 인문주의의 통합의 가능성을 모색한 근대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을 예시를 듭니다. 듀이의 말입니다. 철학의 근본적인 재구성은 원인과 결과를 서로 모순되는 유전적인 인자에 얽매이지 않는 방법으로 서술하는 시도다. 이 재구성에서 지성은 사물의 근원적 제작자나 목적인이 아니라, 사물의 근원적 제작자, 신존재이겠죠. 목적인이 아니라 사회 복지를 방해하는 자연. 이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로 우리의 복지가 방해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자연과 인생의 모든 측면을 목적적, 정력적으로 다시 만드는 것으로 간주한다. 근대 철학의 애매함과 혼란함은 논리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결합이 불가능한 두 가지를 결합시키려는 시도가 낳은 결과다. 그러므로 철학의 재구성이란 당장 이 엉킴을 풀고 베이컨의 소망을 자유롭게 표현시키는 노력. 베이컨은 관찰 실험을 통해서 참된 귀납법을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듀이는 근대 철학자 중에 여러 데카르트 그리고 로크, 휴, 칸트도 있었지만 그 중에 베이컨에 주목합니다. 왜냐하면 과학을 학문의 진보를 하는 데 있어서 과학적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험적 방법으로. 근대 철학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베이컨만을 우호적으로 해석합니다. 나머지는 다 비판적으로 해석합니다. 듀이에게 베이컨은 근대적인 삶의 정신을 가진 위대한 선구자이고 실용주의의 선구자, 실용주의적 진리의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베이컨의 철학적 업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많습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은 대법관, 법관을 하면서 이 학문의 진보를 위해서 법관을 하면서 꼼꼼히 공부를 했던 분이죠. 새로운 경향에 대한 예언자로서, 프란시스 베이컨 예언자로서 세계적인 지식인의 삶을 산 탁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듀이에게 베이컨은 지식에 관한 실용주의적 개념을 말한 예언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베이컨이 말한 대로 자연을 미리 예단하는 게 아니고, 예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단순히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의견을 뒤집어 씌우는 관념의 유수에서 벗어나서 경험의 힘으로 자연이 참으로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가를 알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연을 예단하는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실제로 실험해보고 관찰 실험을 통해서 재구성하는 자연이 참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자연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성을 살펴보니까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면 자연과학이 발전하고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이루어진 거죠. 물을 증기로 증기기관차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증기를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내고, 전기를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 여러 많이 데이터를 만들어서 3차 산업혁명, 그 이후에 그런 컴퓨터와 인터넷을 연결해서 제4차 산업혁명 데이터베이스와 빅데이터를 축적하고 뭐 3D printing, 그리고 자율주행 뭐 등등 드론 뭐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최근에 저는 이제 RC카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리모트 컨트롤 하면 다 움직이고 만들어 이렇게 조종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나무를 뛰어 오릅니다. 오, 너의 힘을 보여줘. 오, 후진으로. 이야, 굉장히 단단하고요. 스피드가 빠릅니다. 이 초보 입문용. 또 걸렸군요. 뒤로 빠져나왔습니다. 다시. 아로마 볼테이지 굉장히 스피드가 빠르고 탄탄합니다. 어제 오 넘어왔습니다. 이야, 힘이요. 이륜 구동이지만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처음 RC카 입문해봤는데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뛰어넘습니다. 다시 한번. 아, 오, 이야, 굉장한 파워입니다. 스피드와 탄탄하고 내구성 훌륭합니다. 이야, 다시 한번 넘고, 이야, 잘 넘어갑니다.